오사카에서 외아들로 태어나 어렸을 적부터 부모님의 애정을 듬뿍 받고 자란 아이가 있었습니다. 약간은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어렸을 적 이지메를 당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마다 혼자 사색에 잠기곤 했었죠. 훗날 일본 락밴드의 한 획을 긋는 라르크앙시엘의 하이도는 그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학교에도 적응하며 화려한 이목구비로 주변 친구들에게 인기를 끌기도 했던 이 아이의 관심사는 미술이었죠. 초등학생 때는 미야자키 하야오의 애니메이션을 보며 만화가를 꿈꿨고 중학교에 올라간 뒤엔 스스로 만화를 그려 주간 소년 썬데이에 보낼 정도로 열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바로 색약이었다는 것입니다. 색약으로 인해 미술의 길은 접었지만 하이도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예술혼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신 음악의 길을 선택합니다. 음악이라면 원하는 대로 색을 칠할 수 있으니까 란 마음에 기타를 배웠고 밴드의 세션으로 참여했습니다. 하이도는 이때 라이브하우스를 전전하며 밴드의 멤버들과 친해지게 됐는데 훗날 라르크의 드럼을 맡게 된 페로를 이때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페로와 함께 예루살렘 로드란 밴드를 만들었는데 기타도 기타였지만 보컬 실력도 뛰어났던 그는 이 밴드에선 보컬을 맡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 하이도 안에서 보컬은 촌스러운 이미지였는데 막상 보컬을 해보니 자신에게 딱 맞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문제는 다른 멤버들의 실력이었습니다. 보컬인 하이도가 직접 기타와 베이스를 가르쳐줬을 정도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테츠야. 그는 하이도를 열심히 설득했고 결국 둘은 같이 밴드를 시작하게 됩니다. 라르캉시엘의 시작이었습니다. 1991년 테츠야, 하이도, 히로, 페로가 모여 라르캉시엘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밴드는 많았고 이들은 그 많은 밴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때문에 성공을 기약하며 밴드 생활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했습니다. 눈 뜨면 아르바이트를 나가 돈을 벌었는데 냉동 닭 운반, 도너츠 가게, 인쇄회사, 라멘 가게 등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라르크는 오사카를 베이스로 시작했는데 92년에는 도쿄로 상경하면서 도약을 노렸죠. 하지만 시작하기도 전부터 삐그덕댔는데 도쿄로 올라와 앨범 레코딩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멤버였던 히로가 돌연 탈퇴를 선언합니다. 그렇게 대신 들어오게 된 것이 켄이었죠. 켄은 취업준비생으로 대기업 건설회사의 면접에 합격한 상태였는데 고심 끝에 결국 라르크를 선택했습니다. 기타인 켄은 이후 라르크의 핵심적인 곡을 작곡하며 멤버로서 비중을 톡톡히 지켰습니다. 한숨 돌렸다 생각했는데 이번엔 드럼의 페로가 문제였습니다. 대충대충 밴드 활동을 하던 페로는 결국 멤버와 상의 후 탈퇴했고 새로운 드러머인 사쿠라가 영입되었습니다. 이렇게 잦은 멤버 이탈로 아슬아슬했지만 이때마다 중심을 잡아준 것은 리더인 테츠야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라르크는 새로운 멤버들과 함께 앨범 듄을 발매했고 오리콘 인디즈 차트 1위를 차지하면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엑스재팬의 요시키가 라르크를 틈틈이 노렸다는 썰이 있습니다. 일본 인터넷을 통해 나온 얘기인데 이미 엑스재팬으로 어느 정도 성공한 요시키는 자신이 만든 엑스타시 레코드에 데려올 밴드를 발굴하고 있었고 꽤나 라르크를 마음에 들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르크를 엑스타시로 영입하기 위해 설득을 했다는 썰입니다. 이렇게 과거 일본 영상들을 보다 보면 추억에 잠기는데 여기서 잠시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옛날 일본 영상이나 일본에서만 허용된 컨텐츠를 보기 위해 저는 Surfshark VPN을 이용합니다. Surfshark VPN은 해외 여러 나라의 서버를 두고 있는데 이 지역 서버를 통해 인터넷에 접속해서 그 나라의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컨텐츠는 국가마다 다르거든요. 일본에선 볼 수 있어도 한국에선 못 보는 컨텐츠의 사각지대가 생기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그리운 한국의 컨텐츠를 보는 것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궁금한 해외 컨텐츠를 보는 것도 모두 Surfshark VPN을 통해 가능합니다. 게다가 동시 기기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서 한 계정으로 100대를 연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는 부분입니다. VPN은 내 컴퓨터와 인터넷 사이에 보안 터널로 불리거든요. 그래서 VPN을 쓰게 되면 암호화를 사용해 웹사이트에 접속하기 때문에 다른 누구도 여러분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 없도록 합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받아왔는데 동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코드를 통해 83% 할인과 24개월 구독 시 3개월 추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30일 환불 보장이라고 하니 VPN 생각하시는 분들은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시키를 뿌리치고 라르크는 좀 더 대우가 좋은 레이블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엑스타시는 대신 다른 밴드를 영입했는데 그게 바로 글레이였습니다. 이후 두 밴드는 90년대 말 일본의 락씬을 이끌며 락밴드를 넘어 국민 밴드로 사랑받습니다. 누가 더 잘났냐로 논쟁이 되기도 했지만 막상 이 두 밴드는 사이가 좋아 서로 공연에 몰래 놀러가기도 했고 지금도 서로의 공연에 먹을 것을 보내주는 사이죠.
今も色あせたその景色は真っ白な壁に飾ってある。乾いた風を絡ませ。
그렇게 메이저 데뷔를 한 라르크는 회심의 역작인 Flower란 곡을 선보였습니다. 이 곡은 꽃의 입장에서 가사를 썼는데 서정적인 가사와 노래로 선풍적인 인기를 끕니다. 라르크가 인기를 끌면서 단연 돋보였던 것은 하이도였는데 혼혈스러운 외모와 깊은 보컬로 동세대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이도는 정말 다재다능했는데 라르크 초기엔 포스터 디자인을 하기도 했고 뮤직비디오 그림 콘티를 직접 그리기도 했습니다. 작사에 대해서도 얘기가 많은데 비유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하며 곡을 한층 몽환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음악 평론가인 카노주는 꽤 문학적인 언어 세계를 전개한다고 얘기하기도 했죠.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키였습니다. 160대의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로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앨범 True가 첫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며 브레이크를 시작하나 했는데 라르크는 항상 멤버들이 이런저런 사고가 났습니다. 이번은 드럼의 사쿠라가 각성제 소지 혐의로 체포된 것입니다. 사쿠라는 그 전부터 이상하리라만큼 지각이 많았는데 결국 사건이 터졌고 이로 인해 앨범 레코딩, 팬클럽 이벤트, 페스티벌 등 모든 스케줄이 취소되며 활동 중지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하이도는 충격을 받아 원형 탈모에 몸무게는 45kg까지 찍었었죠. 도망치고 싶은 상황 속에서 라르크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준 것은 같은 소속사 선배였던 유키히로였습니다. 유키히로는 1998년에 멤버로 들어오게 됐는데 신기하게 라르크는 멤버가 교체됐을 때마다 도약이 있었거든요. 유키히로가 영입된 98년은 라르크의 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의 등장으로 기존의 부드러웠던 음악보다는 좀 더 빠른 비트의 Honey, Driver's High, Ready Steady Go와 같은 음악을 내놓았고 엄청난 인기를 끕니다.
目をしないで乾いた風を絡ませあなたを連れてくのさ。掴めたら夢中で駆け抜けてきたうるさいくらいに張り裂けそうな鼓動。
이중 Honey는 라르크의 대표곡이라 해도 손색 없을 만큼 히트를 쳤습니다. 이 한 해 동안 발매한 앨범 한 장과 싱글 7장이 모두 인기를 끌었고 연간 음반 판매량 2위를 기록합니다. 당시 일본에서 불었던 락밴드 열풍에 맞물려 라르크의 인기는 수직 상승했죠. 냉동 닭 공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소년은 이제 스케줄을 마치고 전세 헬기로 도쿄로 날아가 라이브를 할 만큼 성공했습니다. 눈에 띄는 외모와 함께 일본 외 다른 나라에서도 인기를 끕니다. 이렇게 라르크로 좀 해외 활동을 하며 밴드를 성장시키나 했는데 끊임없이 불화설이 제기됐습니다. 멤버들 모두가 작곡이 가능했고 각자 특색이 있어서 이 점이 라르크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혔는데 이런 강한 개성은 결국 라르크의 활동 휴지란 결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각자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죠. 하이도는 4명이서 밴드를 하는 것은 상상도 못한 결과가 되기도 하고 좋은 결과를 낳기도 했는데 나는 내가 예상하는 결과로 이어지는 창작을 해보고 싶었다 면서 솔로 활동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빈번한 활동 휴지는 이후 인기 하락의 요인으로 꼽히기도 했지만 멤버들은 이 기간 동안 하고 싶은 활동을 마음껏 합니다. 하이도는 각트가 각본을 쓴 문차일드란 영화에 출연해 뱀파이어 역할을 맡았습니다. 참고로 원래부터 각트의 하이도 사랑은 유명했는데 사석에서 하이도가 여자였다면 당장 결혼했다 같은 말을 하거나 장미 백송이를 주며 우정을 뽐냈습니다.
이렇게 솔로 활동을 하며 어느 정도 내적 욕구를 충족했다 하면 다시 라르크로 돌아왔고, 다시 돌아온 라르크는 다시금 인기를 입증했죠. 이쯤 만화 나나가 일본 열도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 결국 나카시마 미카 주연의 영화로 실사화가 됐습니다. 미카는 영화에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때 부른 노래 Glamorous Sky가 하이도가 만든 곡이었습니다. 만화 원작자인 야자와 아이가 라르크의 엄청난 팬인 것을 밝혔는데 알게 모르게 나나에서도 영향을 줬을 거고, 뭔가 퇴폐적이면서도 밝은 곡인 Glamorous Sky는 이 분위기에 맞춰 인기를 끌었습니다. 라르크는 우리나라에서도 몇 차례 라이브를 가졌는데 이때 하이도는 한일 관계와 역사에 대해 자진해서 강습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배우면서 과거 일본인들이 한 짓에 대해 미안하다는 감정을 갖게 됐다는 것을 블로그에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한류와 함께 일어난 혐한 움직임에 대해 한류는 올만해서 온 것이고 무조건 부정할 게 아니라 일본 뮤지션과 대중의 성장이 필요하다라는 뼈 때리는 말을 했습니다.
드셔보세요. じゃあ。
이렇게 라르크로 활동하다 내적 욕구가 넘쳐났는지 2008년엔 뱀프스란 밴드를 결성해 자기 색깔로 가득 채운 음악을 선보였고, 그러다가 라르크 20주년이 되는 2011년엔 다시 뭉쳐서 1년간 20주년 라이브를 이어갔죠. 69년생인 하이도는 이제 54살이 됐습니다. 얼굴은 이전보다 못하고 깊은 성량도 줄어들었지만 아직도 실험적인 시도를 즐깁니다. J-팝의 대부였던 코무로 테츠야는 눈에 보이는 상술을 쓰지 않고 정직하게 하고 싶은 음악을 하는 라르크를 호평했고, 하이도는 글로브의 곡을 커버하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少しでも伝えたくて届けたくてそばにいてほしくて。
2018년엔 요시키와 콜라보레이션 곡을 발매했는데 이 곡은 진격의 거인 오프닝 테마로 쓰였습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 우리의 추억은 희미해졌지만 하이도의 열정은 여전해서 2022년에도 라이브를 하며 음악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